마술을 믿지 않는 왕자님 같은 사람들 때문이에요.
그러니까 비비, 네 말은
네! 바로 이것이 그 위대한 마술사의 마술 상자입니다.
난 여전히 마술 따위는 믿지 않는데.
이제 곧 믿게 되실걸요.
응?
짠!
응?
잘 보세요.
응?
짜잔!
응? 사람들이 사라졌어! 여기도 뭔가 속임수가 있을 거야!
그럼 직접 확인해 보시지요. 이건 원하는 곳은 어디로든 데려다주는. 확인해 보시지요. 이건 원하는 곳은 어디로든 데려다주는 신비한 마술 상자니까요.
아이쿠! 그래도 난 마술 따윈. 기다려! 아이쿠!
왕자님!
아이쿠!
왕자님, 괜찮으세요?
빨리 움직였어야지, 곰을 넘어서!
죄송합니다, 왕자님.
됐고! 어쨌든 이게 난 마술 따윈. 기다려! 아이쿠!
왕자님!
아이쿠!
왕자님, 괜찮으세요?
빨리 움직였어야지, 곰을 넘어서!
죄송합니다, 왕자님.
됐고! 어쨌든 이게 그 신비한 마술 상자란 말이지. 결국.